우리 주변의 어르신들이 보내는 특별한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삶의 마지막 시간, 그 과정에서 우리의 소중한 어르신들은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을까요? 김정자 할머니는 평생을 가족을 위해 살아오신 83세의 어르신이었어요. 자녀들은 엄마가 갑자기 변하기 시작했어요. 항상 맛있게 드시던 음식도 거의 안 드시고 밤에 잠을 못 주무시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평소에는 하지 않던 옛날 이야기를 자꾸 하셨죠. 그런데 우리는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라고 털어놓으셨어요. 결국 김 할머니는 그로부터 10개월 후 평화롭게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의 행동이 미묘하게 변화하는데 우리는 그 의미를 미처 알아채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로는 그저 나이 들면서 생기는 변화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기도 하죠. 하지만 이런 변화들이 마지막 시간을 준비하는 소중한 신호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노인들이 생애 마지막 1년 동안 보내는 신호 7가지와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먼저 식욕과 체중의 현저한 감소입니다. 평소 식사를 즐기시던 분이 갑자기 음식에 관심이 없어지거나 눈에 띄게 체중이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실 수 있어요. 이는 신체가 서서히 기능을 줄여가는 자연스러운 과정일 수 있지만 동시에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 노인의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노인의 갑작스러운 체중 감소는 건강 악화의 중요한 지표라고 해요. 실제로 6개월 내에 체중의 5% 이상이 감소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식욕 감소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닌 몸이 에너지 사용을 줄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김 할머니의 경우도 평소 식사를 잘 하셨지만 마지막 1년 동안 급격히 식욕이 줄었다고 해요. 처음에는 가족들이 건강식을 준비하고 영양제를 권했지만 그럴수록 할머니는 더 식사를 거부하셨다고 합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음식을 강요하기보다 좋아하는 음식을 소량씩 자주 드시도록 도와드리는 게 좋습니다. 김 할머니의 딸은 이렇게 말했어요. 어머니가 예전부터 좋아하시던 과일을 작게 썰어서 자주 드렸더니 조금씩이라도 드시더라고요. 영양사분이 말씀하시길 이 시기에는 영양보다 기쁨을 주는 음식이 더 중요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또한 의료진과 상담하여 기저질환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수면 패턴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낮에 자주 졸거나 반대로 평소보다 과도하게 많이 주무시는 경우가 있죠. 존스홉킨스 대학의 수면 연구에 따르면 생애 마지막 시기에는 신체 리듬이 변화하면서 수면 패턴도 자연스럽게 바뀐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생애 마지막 3개월 동안 약 70%의 노인들이 수면 패턴의 변화를 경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불면증과는 다른 신체의 내부 시계가 변화하는 과정일 수 있어요. 특히 낮과 밤의 구분이 모호해지면서 생체 리듬이 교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김 할머니의 아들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어머니가 밤에는 계속 깨어 있으시고 창밖만 바라보시다가 낮에는 식사 중에도 깜빡 주무시곤 했어요. 처음에는 불면증 약을 드려야 하나 고민했지만 요양보호사 선생님의 조언대로 자연스럽게 지켜보기로 했죠. 이때는 무리하게 수면제를 사용하기보다 침실 환경을 편안하게 만들어 드리고 낮 동안 적절한 활동을 통해 자연스러운 피로감을 느끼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중요해요. 밤에 불안해하실 때는 곁에 있어 드리고 낮에는 적당한 햇빛을 쐬도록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한 요양보호사는 저녁 시간에 따뜻한 차를 준비해 드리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어드리면 조금이라도 편안히 쉬실 수 있더라고요. 무엇보다 규칙적인 일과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사회적 관계의 축소예요. 평소 만나던 친구들과의 만남을 꺼리거나 외출을 거부하고 집에만 머무르려는 경향이 강해집니다. 연세대 노인심리학 연구팀에 따르면 이는 에너지를 보존하고 정말 의미 있는 관계에만 집중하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해요. 이것은 단순한 우울증이나 사회적 고립과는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생애 마지막 시기에는 많은 노인들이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관계에 집중하며 내면으로 향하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이러한 현상을 지혜로운 분리라고 표현하며 삶의 마무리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심리적 변화라고 설명합니다. 김 할머니의 며느리는 어머님이 수십 년간 나가시던 친목 모임에 더 이상 가지 않겠다고 하셨을 때 걱정했어요. 하지만 대신 손녀와 함께하는 시간은 더 소중히 여기시더라고요. 이제는 정말 중요한 사람들하고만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하셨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럴 때는 억지로 사회활동을 강요하기보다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와의 의미 있는 시간을 마련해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대화가 어렵다면 그저 곁에 함께 있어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생애 마지막 시기에 의미 있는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심리적 안정감을 높인다고 밝혀졌습니다. 네 번째는 신체적 기능의 급격한 저하입니다. 갑자기 걷기가 힘들어지거나 일상생활 활동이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국내 노인의학 전문가들은 이러한 기능 저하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닌 생애 마지막을 준비하는 신체의 신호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서울대병원 노인의학과 연구에 따르면 신체 기능의 급격한 저하는 일반적인 노화 속도보다 빠르게 진행되며 특히 여러 기능이 동시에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보행 능력, 균형 감각, 손의 기민성 등이 갑자기 떨어지는 것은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김 할머니도 평소 혼자서 장을 보고 집안일을 하셨지만 마지막 1년 동안 급격히 기력이 떨어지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가벼운 어지럼증으로 시작했지만 점차 계단을 오르내리기 힘들어 하시고 화장실 가는 것도 어려워하셨습니다. 이때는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되 가능한 범위 내에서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해요. 김 할머니의 아들은 어머니가 화장실에 가기 힘들어 하셔서 손잡이를 설치해 드렸더니 조금이나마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되셨어요. 그리고 침대도 낮은 것으로 바꿔서 오르내리기 쉽게 했죠 라고 말했습니다. 필요한 경우 보조기구를 사용하거나 환경을 수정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모든 도움을 한꺼번에 제공하기보다 어르신이 원하는 만큼의 도움을 드리는 것이 중요해요. 한 물리치료사는 많은 노인분들이 신체적 기능이 저하되더라도 존엄성과 자율성을 유지하고 싶어 하세요. 필요한 도움만 드리고 나머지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조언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생애 회고와 과거 이야기의 증가입니다. 갑자기 오래된 사진을 찾아보거나 젊었을 때 이야기를 자주 하시는 모습을 보이죠. 호스피스 전문가들은 이것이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의미를 찾는 중요한 과정이라고 설명합니다. 생애 회고는 단순한 추억 이야기가 아닌 자신의 삶을 통합하고 의미를 찾는 중요한 심리적 과정입니다. 에릭슨의 심리사회적 발달 이론에 따르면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는 자아 통합의 과제를 해결하게 되는데 생애 회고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해요. 김 할머니도 마지막 몇 달 동안 자신의 고향과 어린 시절 이야기를 자주 하셨다고 해요. 손녀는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할머니가 갑자기 6.25 전쟁 때 피난 가던 이야기, 할아버지를 처음 만난 날 이야기를 자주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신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 할머니께서 자신의 삶을 정리하고 계셨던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가족 사진첩을 함께 보거나 추억의 장소를 방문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질문을 통해 더 많은 이야기를 끌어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때 어떤 기분이셨어요? 그 일이 할머니께 어떤 의미였나요? 와 같은 질문은 더 깊은 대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심리학자들은 이러한 생애 회고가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건강한 심리적 과정이라고 말합니다. 한 호스피스 상담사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의미를 찾고 미완의 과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평화로운 마음으로 삶을 마무리할 수 있어요 라고 설명합니다. 여섯 번째는 죽음에 대한 이야기와 암시적 표현의 증가입니다. 나 이제 곧 떠날 것 같아와 같은 직접적인 표현이나 모든 일이 다 정리된 것 같다는 암시적인 표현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연구에 따르면 많은 노인들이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이를 표현한다고 합니다. 호스피스 의료 전문가들의 연구에 따르면 생애 마지막에 가까워질수록 약 70%의 노인들이 직간접적으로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이는 단순한 불안이나 두려움의 표현이 아닌 자신의 상태에 대한 인식과 준비의 과정일 수 있습니다. 김 할머니는 돌아가시기 2달 전부터 이제 곧 할아버지를 만나러 갈 것 같다는 말씀을 자주 하셨다고 해요. 또한 내가 없어도 너희끼리 잘 지내야 한다며 가족들에게 당부의 말씀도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가족들이 이런 이야기를 피하려 했지만 점차 그것이 할머니의 중요한 메시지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는 두려워하거나 부정하지 말고 편안하게 대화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드리세요. 그런 말씀 마세요 라고 회피하기보다는 그런 생각이 드실 때 어떤 느낌이세요? 와 같이 열린 질문을 통해 대화를 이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한 호스피스 간호사는 많은 분들이 자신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가족들이 그 대화를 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이런 대화가 오히려 서로에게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미해결된 문제를 해결하고 마지막 바램을 나누는 소중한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라고 조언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신호는 정서적 변화와 초자연적 경험이에요. 평소와 다른 감정 표현을 하거나 이미 돌아가신 가족을 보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호스피스 의료진들은 이런 경험이 생애 마지막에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국제 호스피스 완화의료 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생애 마지막 몇 주 동안 약 50-60%의 환자들이 이미 돌아가신 가족이나 친구를 보거나 대화했다는 경험을 보고한다고 해요. 이는 환각이나 섬망과는 다른 평화롭고 위안을 주는 경험인 경우가 많습니다. 김 할머니도 돌아가시기 몇 주 전 오래전에 돌아가신 남편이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딸은 이렇게 회상했어요. 어머니가 갑자기 웃으시면서 내 아버지가 저기 서 있어 나를 데리러 왔대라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놀랐지만 어머니가 그 경험을 통해 평안함을 느끼시는 것 같았어요. 또한 정서적 변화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평소 감정 표현이 적었던 분이 갑자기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하거나 반대로 늘 활발하던 분이 조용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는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과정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무시하거나 부정하지 말고 그 경험을 존중해 주세요. 호스피스 심리 상담사는 이런 경험이 두려움이나 환각이 아닌 삶의 마무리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 있어요. 많은 환자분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줄어들고 평안함을 느낀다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설명합니다. 이런 신호들을 알아차렸다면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의료진과 상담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족 구성원들과 함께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세요. 어르신의 희망과 의사를 최대한 존중하면서 필요한 돌봄과 지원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료진과의 상담은 단순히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것을 넘어 앞으로 어떤 치료를 원하는지, 어디에서 마지막을 맞이하고 싶은지 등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한 분은 많은 환자분들이 병원보다 집에서 가족과 함께 지내길 원하세요. 이런 희망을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통증 관리와 같은 완화 의료도 적절히 제공받을 수 있도록 계획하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가족 구성원들과의 대화도 중요해요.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어르신을 위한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고민하세요. 이 과정에서 갈등이 생길 수도 있지만 열린 마음으로 대화하면 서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족 상담사는 가족마다 죽음을 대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어르신의 뜻을 존중하면서 모든 가족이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라고 조언합니다. 또한 법적, 재정적 문제를 미리 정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유언장 작성, 연명치료 계획, 장례 방식 등에 대한 어르신의 의견을 미리 확인하고 존중해 드리세요. 이런 준비는 나중에 가족들의 부담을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질 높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것이 가장 소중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의 작은 대화, 손잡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와 같은 간단한 활동이 큰 위로가 될 수 있어요. 한 연구에 따르면 생애 마지막 시기에 가족과의 의미 있는 시간은 어르신뿐만 아니라 가족들에게도 중요한 치유의 과정이라고 합니다. 김 할머니의 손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옛날 노래를 들으며 보낸 시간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말은 많이 하지 않았지만 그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특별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 순간들이 가장 소중한 선물이었던 것 같아요. 또한 전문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호스피스 서비스나 요양보호사의 도움을 받으면 어르신이 더 편안하게 지내실 수 있고 가족들의 부담도 줄일 수 있어요. 국내에서도 다양한 호스피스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으니 지역 보건소나 의료기관에 문의해 보세요. 호스피스 의사는 완화 의료는 단순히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닌 남은 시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통증 관리, 심리적 지원, 가족 상담 등 다양한 서비스를 통해 환자와 가족 모두를 돕고 있어요 라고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지켜보는 것은 정서적으로 매우 힘든 일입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필요하다면 상담이나 지지그룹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한가족 상담사는 많은 보호자분들이 자신의 감정은 뒤로하고 환자만 생각하다가 소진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자신을 돌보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돌봄을 제공하는 데 중요합니다. 주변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요청하고 자신만의 시간도 가지세요 라고 조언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신호들은 모든 노인에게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마다 상황마다 다른 신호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변화를 알아차리고 적절히 대응한다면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시간을 더 의미 있고 편안하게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과정은 남겨진 사람들에게도 소중한 기억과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김정자 할머니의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의 변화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중에는 그것이 작별 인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 더 잘해드리지 못한 것이 아쉽지만 마지막까지 함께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어머니의 신호를 알아차리고 의미 있는 시간을 보냈다는 것이 지금은 큰 위로가 돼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한 수 배워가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